안녕하십니까. 옷은 입고 다니자의 박정현, 이벤트
최희찬입니다. 3, 2 이벤트 2 측정 시작하겠습니다. 남자 덤벨 22.5, 남자 덤벨 22.5. 코치님 이거 이렇게 안 닿습니다.
휘두르고 있어야 되지.
네, 뒤로.
스물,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30초. 7, 2초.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